안녕하세요 여러분, SY일상입니다. 오늘도 이 팝마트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손에 손을 잡고 시리즈인데요. 자, 이 친구랑 이 친구가 그나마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어, 라부부도 나왔으면 좋겠... 어, 시크릿. <laughs> 시크릿도 당연히 나와야 좋죠. 자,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대돼요. <laughs> 네, 카드 뒤에 있고요. 안 보이게 꺼내드릴게요.
더 버렸어?
아니, 애초. 진짜요. 아, 원하는 게 안 나왔어요.
아니 왜 얘가 나와? 아니 높은 거 고른가 띵띵한 거 골랐더니 얘가 나와.
음. 아, 제일 못생겼나? 또 칠해져 있고요. 여기 팝마트 보면 광고하는 그 친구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. 올리면 됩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안녕.